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달의 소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달의 소녀의 따뜻한 마음에 팬들도 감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매일 오후 이달의 소녀는 네이버 브이라이브 공식 채널을 통해 다양한 컨셉으로 아티스트의 스페셜한 무대를 만나볼 수 있는 V 오리지널 무비 컨텐츠 멀티버스 세 편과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컨텐츠를 통해 이달의 소녀는 Hi High, Butterfly, So What의 안무를 선보였는데요. Hi High에서는 풋풋한 매력을, Butterfly에서는 몽환적인 분위기를 어필했습니다. 특히 신곡 So What으로 당당한 매력과 강렬함을 드러내 전세계 팬들을 홀렸습니다. 신곡 들어보시면 아실 텐데요. So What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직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이 화제를 모은 이유는 새 앨범 해시 활동에 건강상의 이유로 참여하지 못한 멤버 하슬의 상징 동물인 하얀 새가 하슬 파트와 영상 크레딧에 함께 등장해 십일 인 체제 활동을 아쉬워하던 팬들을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 측은 이와 관련해 촬영 전부터 제작진과 오랜 이야기를 나누었다. 멤버들 또한 적극적으로 동의했다면서 먼저 아쉽게 하슬이가 이번 활동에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언제나 기다리고 있고 팬들 또한 하슬을 응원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전했는데요. 하슬의 건강이 얼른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달의 소녀가 신곡으로 인기가요 무대를 장악하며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십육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이달의 소녀는 두 번째 미니 앨범 해시의 타이틀곡 So What의 무대를 꾸몄습니다. 블루 컬러의 의상을 입고 무대에 오른 이달의 소녀는 다인원 그룹이라는 장점을 살려 완벽한 퍼포먼스와 군무를 펼쳤는데요. 카리스마를 장착한 눈빛과 표정, 오차 없는 칼군무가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와, 저도 무대 찾아서 직접 봤는데 정말 너무 멋있더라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무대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대로 이달의 소녀는 본격적인 글로벌 활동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이달의 소녀는 오는 사월 삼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삼 일간 일본 자바현에서 개최가 되는 케이콘 이공이공 재팬 라인업에 합류를 했다고 합니다. 이어 이달의 소녀는 마지막 날인 오일에 무대에 오를 예정이며 신곡 So What을 통해 오차 없는 칼군무와 무대 장악력으로 국내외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이번 공연에선 과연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콘 이공이공 재팬은 일본 자바현에서 개최될 예정으로 씨제이 이엔엠이 주최하고 전세계 각지에서 진행되는 세계 최대 K컬처 컬렉션 앤 페스티벌인 만큼 K-팝 팬들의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너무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이달의 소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